자, 여러분, 라디오 막방을 끝내고 집에 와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갖고 신전 떡볶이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로제랑 중국 당면 추가하고, 그리고 이제 어묵튀김 겁나 좋아합니다. 이걸 진짜로. 그래서 이게 마음이 약간 조금 착잡해요 지금. 그래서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 맥주 한 캔은 해야 되겠다. 사왔어요. 자, 짠. 카메라 켜기 전에 이미 한 모금 마셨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시원하다. 맛있구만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로제 안에 이 중국 당면이 너무 좋아. 중국 당면. 역시 스트레스에 매운 거. 매콤하게 좀 했어요 오늘. 어묵을 찍어서. 저는 이렇게 불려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안에 담궈놨다가 불리고. 아, 고생했다 윤서야. 떡. 와, 좋아. 프리랜서의 삶 참 고달프네요. 내가 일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내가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참 직업이 그래요. 근데 뭐 개인 시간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늘 10년 넘게 뭐 다시 취업하고 잘리고 취업하고 잘리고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았거든요. 근데 매번 이럴 때는 매번 마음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매번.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뭐 1년 넘게 했다, 오래 했다 하는 프로그램들은 다 참 마음이 씁쓸했던 것 같아요. 같이 하는 게스트가 좋았을 때는 더 그런 것 같아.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좋았을 때는 더 뭔가 마음이 좀 착잡하고, 이제 뭐 후회가 있다면 왜 그렇게 전날 맨날 술을 마시고 머리를 안 감고 갔을까? <laughs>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참 행복했던 스케줄이었거든요, 저한테는. 뭐 라디오 게스트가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별거인 거 큰 걸 떠나서 저에게 정말 행복을 많이 안겨준 그런 스케줄이었어요. 이 스케줄이 진짜 라디오는 이제 그 토크할 때 빼고 노래 나갈 때는 마이크가 꺼지잖아요. 그러니까 밖에서 이제 있었던 힘든 일들, 그리고 뭐 약간 멸시당했던 일들, 속상했던 일들, 이게 다 선배님들이니까 뭐 창희 선배나 정수 선배한테 선배님 뭐 이 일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렇게 늘 조언도 구했었고 늘 물어봤었고 그때마다 항상 이렇게 도와주시고 막 그랬었는데 뭔가 되게 든든한 집이 좀 없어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기댈 곳이 없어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오늘이 끝이 아닌데, 왜냐면 이 바닥에 법칙이 있어요. 어쨌든 다 계속 방송을 하기 때문에 하나가 끝나면 또 다른 걸로 다시 만나게 되기는 하는데, 그래도 뭔가 되게 허하고, 속상하고 마음이 그러네요. 뭐 예를 들어 진짜 짧은 기간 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잘 못하고 이래서 잘리나 보다 이랬으면 그냥 집에 와서 나를 자책하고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 이제 발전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이라기보다 조금 사정상 어쩔 수 없이, 상황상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니까 좀 더 이제 아쉬운 마음은 있지만 그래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또 후회는 없다. 하지만 다음 주 수요일부터 당장 그들을 못 본다 생각하니까 또 속상하다. <laughs> 그런 지금 복합적인 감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, 지금 제가. 야, 진짜 1년 4개월 했는데 생각해보면 제가 매주 수요일 5시 생방이었거든요. 진짜 1년을 딱 두 번 빼고는 다 생방을 했어요, 제가. 지방에 있다가도 비행기를 타든 KTX를 타든 늘 생방에 참여를 했었고, 진짜 부득이하게 정말 못 가는 스케줄이다, 1박 2일 스케줄이다, 그게 딱 두 번인데, 그렇게 따지면 한 달에 4번씩 1년 4개월이면 16개월, 100번을 넘게 그 스튜디오에 제가 간 거잖아요. 근데 그렇게 가면서도 단 한 번도 아, 여기 너무 가기 싫다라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스케줄이 처음이었어요. 너무 좋았어요. 진짜 미라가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왜 좋았냐면 저한테 처음에 이게 게스트가 그냥 한 번 게스트가 들어왔었어요. 그냥 한 번 게스트가 들어왔는데 그 다음번에 또 감사하게도 또 한 번 게스트를 불러주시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두 번 게스트를 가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제가 한 5개월 정도였어요. 5개월이었는데 그 다음번이 이제 5개월이 지나고 나서는 게스트가 아니고 이제 고정이 들어왔거든요. 뭔가 저한테 왜 뜻깊었냐면 제 힘으로 처음으로 따낸 고정 스케줄이었어요. 그러니까 딴 거는 다 저희 매니저들이 가서 이렇게 영업을 하거나 우리 연기자 한번 써봐 주세요, 써봐 주세요 이랬는데 정말 뭐 없이 그냥 오롯이 제 맨몸으로 가서 한 번 했는데 윤서 괜찮은데 해서 또 쓰고, 그리고 또 써준 방송이 저한테 거의 처음이었어요, 미라가. 그래서 진짜 저한테는 되게 뜻깊어요, 이곳이. 너무 많이 배우기도 했고 그래요. 네.
슬픈 게 아니에요. 속상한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시원섭섭하다. 시원섭섭하다 진짜. 열심히는 했기 때문에. 처음에 진짜 미라 할 때 진짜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였거든요. 근데 이거 하면서 정말 방송의 재미도 되게 많이 느꼈고, 아, 멘트는 이렇게 치는 게 좋구나. 아, 주고받고가 이렇게 되는구나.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느꼈고, 제가 진짜 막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 그래도 일할 때는 생각하고 하는 <laughs> 편이거든요. 저에게 정말 많은 깨달음을 주는 방송이기도 하고, 제가 회사에도 많이 얘기를 했어요. 정말 미라 때문에 많이 늘었다. 근데 또 감사한 거는 이제 다듬어지지 않았을 저였을 때부터 이제 우리 그 제작진분들이 또 믿어주고 또 끝까지 지켜봐주고 그렇게 해서 한 1년 4개월 정도 한 것 같아요. 예. 참 이별은 언제나 속상한 것 같아. 하지만 이별이 있다는 건 또 다른 만남이 있는 거니까. 오, 시원하다. 제 직업이 진짜 사람들 앞에서 웃음을 주는 직업이잖아요. 그래서 화려한 진짜 조명 밑에서 화려한 메이크업 하고 막 웃기고, 지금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집에 돌아오면 이렇게 적막한 곳에서 혼박한 혼수를 하는 게 저희 인생이기도 하죠. 그래서 일할 때랑 안 할 때가 괴리감이 굉장히 크긴 해요. 근데 일할 때 윤서도 윤서고 이 지금의 모습도 윤서인데 한 번씩 현타가 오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같은 날 이제 당장 다음 주 수요일 날 오후 4시 20분에 늘 픽업이었는데 이제 4시 20분에 갈 곳이 없어졌고, 더 이상 수요일날 나 스케줄 있어 라는 얘기를 이제 못하게 되었고, 웬만해서 전 수요일은 이제 저녁 7시 이후에 늘 약속을 잡았거든요. 그리고 진짜 내가 좋아하는 이제 창희 오빠, 뭐 정수 선배, 승혜, 그리고 우리 제작진도 너무 좋았거든요. 제작진도 못 보게 됐고, 일과 헤어지지만 사람과도 헤어지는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여기서 끝난다고 끝은 아니지만 그냥 저 혼자 의미 부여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 바닥에 있으려면 의미 부여하면 안 되는데, 아, 나 진짜 내가 상처받거든. 오늘은 그냥 텐션 높은 윤서보다 그냥 원래 집에 아무도 없고 혼자 있을 때 그런 윤서를 여러분들 좀 바라봐 주시면 어떨까. 네, 저의 바람으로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. 맥주를 하나 더 가져올게요. 너무 말이 없죠 오늘. <laughs> 기분이 좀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? 제가 코빅을 11년을 했어요. 근데 약간 코빅이 없어졌을 때는 좀 어땠냐면 시원섭섭했어요. 솔직히. 너무 서운한데 내 손으로 놓지 못하는 거를 알아서 끝내줘서 약간 시원하기도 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내 손으로 놓고 싶지 않았던 걸 어쩔 수 없이 놔야 되니까 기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때도 개그를 너무 사랑했지만 내 손으로 놓을 수는 없었는데 오늘은 안 놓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쥐고 있는데 손가락을 이렇게 벌려 억지로 놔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조금 더 속상하다? 하지만 아마 또 다른 일이 또 들어올 걸 알기 때문에 뭐 오늘 하루만 뭐 이렇게 좀 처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제가 MBTI가 ESFP거든요.
근데 그 밑에 그래프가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? 근데 제가 최근에 해봤더니 제가 원래 E가 그래프가 E가 80이었는데 E 50, I 50이 돼 있고 F가 100이었거든요. 근데 F 50, T 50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제가 약간 성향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근데 큰 틀은 똑같아요. 큰 틀은 똑같은데 뭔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좀 내가 나를 지키는 법을 좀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좀 드는데, 앞으로도 저는 계속 이쪽 일을 할 거기 때문에 또 이런 순간이 또 올 거예요. 아마 또 원치 않았던 이별을 하게 되거나 이런 일이 또 올 거지만 뭐 하루는 이렇게 슬퍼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또 다른 시작과 또 다른 내일이 있기에 또 딛고 일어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한잔 할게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 있거든요. 015B의 이젠 안녕이라고. 어렸을 때 그 중학교 졸업식 때 이 노래를 처음 들었는데 되게 와닿았어요. 근데 오늘도 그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. 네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 이게 이제 졸업식 때 나왔는데 졸업할 때 3년 동안 만났던 친구들, 선생님 막 이렇게 헤어지니까 너무 슬프잖아요. 근데 헤어지고 나면 또 다른 친구가 생겼고 또 새로운 선생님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피해 대명사답게 오늘을 충분히 즐기고 오늘을 충분히 속상해하고 슬퍼하고 아쉬워하고 내일부터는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또 제 삶을 열심히 씩씩하게 살아갈 예정입니다. 네.
제 채널 보시는 여러분들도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삶이 고될 수도 있는데요. 오늘은 끝이 오고요. 내일은 늘 다시 떠오르니까 오늘 하루 실패했다고, 오늘 하루 속상하다고, 오늘 하루 슬프다고, 우울하다고, 외롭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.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으니까 오늘은 오늘로 끝내는 걸로 저처럼 이렇게 한 잔의 술에 털어버리면서 끝내고 우리 내일 또 행복한 하루를 살아보는 게 어떨까요? 자, 여지껏 윤서의 외로운 술방이었고요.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혹시나 우리 미라 청취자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1년 4개월 동안 저 응원해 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제 방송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미스터 라디오의 명언품바 한윤서는 이제 끝이 났지만 또 다른 곳에 한윤서가 있을 거기 때문에 늘 기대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다 같이 건강하고 행복합시다. 자, 오늘은 오늘입니다. 그럼 오늘도 고생하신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한잔할까요? 짠! 여러분 수고했어요.